나 진짜 이거 형이 하라는 대로만 할게. 로보트야. 간다.
보는 법도 몰라. 이거 요거사로.
형이 한다 생각하고 해.
요거사로.
좋아.
일 티어야. 요거사로는 일 티어야. 이 코스트로 기물을 살 수 있다는 거 너무 강력해.
좋아.
그리고 이상적인 플레이가 가능해.
아, 우와, 묻힌 저 도, 도깨구리. 갑복이 형은 그거 골랐다.
밴클리프.
어, 우리는 밴클리프만 이기면 돼.
이거 지금 두 개는 좋고 한 개는 안 좋아. 그래서 다음에 세 개 좋은 거를 찾아볼래요? 아니면 그냥 이거 갈래요? 일단은 돌리세요.
돌릴게.
영능, 영능, 영능!
아, 영능?
영능을 돌리라는 얘기였어요. 영능을 쓰세요.
아, 영능을 돌리라.
영능 쓰세요.
어때?
내세요. 나쁘지 않아요.
아, 영능을 돌리라고. 아.
아, 제, 제 잘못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내 잘못이야.
모르는데 이걸 돌리라고 하면 당연히 돌리지.
아니야. 우리, 우리는 말을 항상 똑바로 들어야 돼.
그리고 요거는 저거 영능 돌리는 거 아까 괜찮았었어요.
나쁘지 않았어?
음.
어? 이거 비겼다.
왜냐하면은 그 함정 카드가 있어가지고 함정 카드도 있고 일일 그것도 그렇게 좋진 않아.
좋아.
내 잘못이고 이거는 무조건 업을 해야 돼요.
업을 합니다.
밴클리프가 있죠 지금.
네.
상대방 만나는데 밴클리프는 하나 사고 영능을 쓸 수도 있어요. 밴클리프를 대보세요.
기계.
기계 일이죠.
예.
그럼 얘 기계가 무조건 이겨요. 우리가. 얘가 하, 사진 아니다. 업했죠. 우리도 업해.
됐어, 형.
그럼 이거 무조건 우리가 이겨요.
좋아. 이거 지면 버그다.
지면 무조건 버그예요.
지면 블리자드의 버그 리포트 제출해야지.
퇴사한 마이크 모하임 사장님 데리고 와서 따져도 돼요.
<laughs> 그 정도야?
네.
아, 퇴사한 사람을 불러올 정도로?
그리고, 그리고 요그는 오 턴에 되게 자, 강해져요. 딴 사람은 오 턴에 기물을 하나밖에 못 사잖아요.
아, 우린 두 개를 쟁취할 수 있구나.
두 개를 살 수 있어. 그래서 요그가 강한 거예요.
무친, 좋아, 좋아. 미친 듀얼이다.
근데 운이 좀 따라야 돼.
이겨버리자.
처음 상점이 좋아야 돼. 무조건 이겼어.
삼.
좋아요. 자, 기물 좋아.
자.
기물 좋아. 저 오른쪽에 있는 거 하나만 아니면 되거든요.
좋아.
영능부터 누르세요. 영능부터.
눌렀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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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왼쪽이 제일 좋아. 아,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아. 그리고 여기서 뭐가 좋냐. 문양수호자가 먼저 공격하면 사사가 되잖아요.
어.
이 코스트, 이 이성상점에서 사사만큼 좋은 게 없어요. 문양수호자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내줘요. 그리고 문양수호자가 맨 앞에, 그리고 도발은 뒤에, 맨 뒤에. 왜냐하면 도발은 공격을 최대한 늦게 해서 상대방이 다 꼬라박게 해줘요.
아, 무친.
지금 이거 좋아요. 좋은 상황에서 다음 기물, 다음에 기물이 되게 좋게 나오면은 째도 돼요.
난 우리가 먼저 때려라, 제발. 어, 이거 버그 걸렸나봐. 왜 저기 쪽에 먼저 때리지?
그거는 랜덤이에요.
오른쪽.
아, 오른쪽 때리면 안 돼. 왼쪽 때려야지.
아하!
왜 명령을 내려?
아, 미안해. 내가 또, 아, 내가 또 자아를 가지고. 아, 아, 안 할게. 아, 가만히 놔둬야겠네. 자, 어,
자, 이건 뭐 괜찮아요. 자, 이거. 플러글이죠.
어.
영릉을
영릉을.
써봐요.
오! 콩콩이 떴어.
콩콩이를 내요.
콩콩.
팔아요. 업해요.
미친 천재다. 이거를 판단하는 이유는 콩콩이 스택을 쌓으면서 up해버린 거지.
그죠? 원래는 저는 냥이를 생각해서 냥이를 하나 남겨놓으면서 하나 팔면서 업해가서 냥이를 이를 남겨놓으려고 했어요.
미친 천재다 진짜. 말도 안 된다.
근데 그렇게 되진 않았어.
아, 그래서 그 승에서 최고의 수를 선택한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맞을 거예요. 옥냥 씨는 맞아, 여기서.
여기서 안 맞으면은 근데
안 맞을 순 없어. 또 그걸 치고 자빠졌네, 또. 얘, 어, 어, 좋아.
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자 안 가지니까.
좋아, 그건 좋아, 그건 좋아.
이거 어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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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 우와!
우와, 설마. 와! 이러면 배짱기 완전 대성공. 아, 근데 기물이 안 좋아요. 자, 잠깐만.
어.
저거 하나 사세요.
사사?
저, 어, 사사, 전함.
자, 샀어.
사사. 그리고 돌려요.
영릉을
그, 그, 아니, 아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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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reroll.
reroll을 돌려? 자, reroll.
아, 큰일 날 뻔했네. 어,
아, 내가 다시 피드백 해줄게.
Reroll.
리, reroll.
영능 쓰세요.
뭐를 가져와야 돼? 이건 내가 가져올 수 있어.
아, 가져올 수 있어요?
어.
가져올 수 있으면은, 주규미.
어. 주규미.
주규미 일 위, 이 위, 임규, 삼 위, 까디가.
임규. 나 믿어. 주꾸미 온!
아, 좋아.
그러면 마상시합 내고
어차피 전함이 아니라서 상관은 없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위치는 어떻게 한다?
쭈꾸미 앞에, 그리고 이거 이사 공격하게 하고 도발 젤 뒤에.
훌륭해. 퍼펙트.
미친 선생이 천재니까 이것도 배울 수 있네.
자, 다음에 보세요. 업하는 게 얼마가 돼요?
아, 더 뜨거워진다. up하면은 이제 육.
육이죠.
<gasps>
그럼 당신은 얼-, 뭐예요? 팔이죠?
거기다가 영릉을 설마
업하면서 영능을 낄 수가 있어요.
무치
처음에 기물이 좋게 나온다면. 근데 지금 여기서 갈아야 되는 게 캥거루 로보 구리잖아요.
구리지.
그래서 한 번 더 뒤적거리면서 갈 수도 있고, 지금 이게 너무 세다면은 그냥 업하면서 째도 되고, 그건 선택입니다. 상황 봐서.
우리가 지금 등수가 삼 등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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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게 싸운 것 같은데?
어, 좋아, 좋아. 너무 잘 싸웠어. 지질 않아.
됐다.
이겼어. 지금 이겼죠? 지금 다음 첫 기물이 중요합니다.
이겼어요.
첫 기물.
자, 첫 게임을 보고
갑복이 또 맞았네.
나와라! 어? 뭔가 좋은 것 같아.
이거 되게 좋거든요?
예.
일단 세 번째가 일 등상이고, 이것도 좋아요.
예.
나스레짐도. 그래서 두 번째만 아니면 돼요.
나스레짐도. 그럼 두 번째 빼고 뽑아올게요.
영능을 먼저 눌러보세요.
아, 가져올게요. 걱정 마. 이건 나 믿어.
영능 보고 결정하면 돼.
아. 여보세요?
잠깐만. 토끼가, 아, 잠깐만요. 토끼가, 잠깐만, 침착하자.
병, 병원에.
일, 일단 저거 사세요. 황혼의 사절.
황혼의 사절 샀습니다.
네. 돌려요. 그, reroll.
Reroll 돌렸습니다.
그거, 악동한 시종 내고, 저거, 황혼의 사절 버프 줘요.
네. 네, 줬어요.
그리고 악동한 사절 팔고, 까드가!
네.
사와. 깔아요. 맨 뒤에. 그리고 저거, 악동한 시종 세 번째. 아, 늦었다.
어, 이건 늦었어요.
명령이 늦었어, 명령이.
아, 악동한 시종이구나. 잘못 팔았어요.
어, 뭐 팔았어?
몰라. 뭘 팔았지? 근데 이거
아, 도발용 팔았구나, 도발용. 아, 크, 뭐 크게 뭐 그건 아니에요.
도발용. 아, 다행이다. 아.
크게 그건 아니에요.
이게, 이게 시종이네. 좋아.
용 시너지가 붙으면은 좀 그렇긴 한데, 크게 막 그렇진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한번 쉬어갔기 때문에 전투에 이긴 거죠. 한번 쉬어갔기 때문에.
와, 무친. 우와, 무친이.
이제는, 이제는 up합니다. 이제는 up해요.
이제 up. 어, 잘 때렸어요, 근데. 어, 갑복이 형 또 힘 모으고 있네. 자,
어? up하고, 얘는 참 좋거든요.
up하고. 예.
청동감시자가.
예.
청동감시자를 하나 사오죠.
그냥 하나 사왔습니다.
그냥 사와요. 그리고 reroll을 해요.
Reroll. 오, 카드가 또 나왔어요.
그러면은 악독한 시종을 팔아요.
악독한 시종 팔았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캥거루 로봇 팔, 팔아요.
같은 캥거루 로봇 팔, 팔았습니다.
네. 영능.
영능. 어, 카드가 갖고 왔어요.
좋았어. 두 개 깔아요.
깐다.
이러면 뭐가 되냐면 토큰이 있는 거죠. 멀록이나 깨구리.
깨부리.
그거를 자리를 네 개를 비워놓으면은 황금이 하나 만들어져요. 새끼로.
미친 천재냐? <laughs> 천재냐? <laughs>
<laughs> 그래서 뭐를 팔아야 되냐면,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뭘 하냐면 토큰을 사놓고 오 성에서 육 성을 계속 봅니다.
아, 육성각을.
근데 이게 시간이 많이 부족, 되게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포기합니다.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래서 우리는 포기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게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우리는 포기해. 괜히 그거 했다 멘탈, 왜냐면 나도 못해요, 그거.
아, 예.
진짜, 왜냐면 시작하자마자 탁탁탁 해야 돼요.
아, 그거 구천 이상이 하는 거네요, 그러면.
되게 어려워요, 실제로.
아, 저게 잡혔네. 와, 저거 왜 이렇게 잘 긁네요?
음, 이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도발은 뚫는 것 같아요.
어, 좋아. 어, 살아남았어요. 십일 일.
아, 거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아깝다. 이게 설마.
아, 아, 너무 못 싸운다.
근데 저기서 제루스가 나온다면 제루스 찬스!
아, 아까 아파. 아프게 맞아. 구댕.
오뎀이구나. 아, 아깝다.
아, 아까 그 십, 십공격, 십 공 일이 죽은 게 좀 컸다.
잊어, 잊어. 다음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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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이세라죠, 상대. 여기서 그 reroll.
오!
어, 카드가. 카드가 사세요. 그냥 지금.
냅니까?
내세요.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돌리세요.
불안.
불안 사세요.
뭐라?
불안.
불안?
불안 사세요. 불안 사세요.
샀습니다.
그리고 알 사세요.
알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돌리세요. 그 Reroll.
어떤 걸 돌릴까요? Reroll? 어, 저, 전환맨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Reroll.
Reroll?
저거 기계알을 내고,
기계알을 내고,
저거 저, 마상시합 유명인 팔고,
마상시합 유명인 팔고,
저 죽규미 팔고,
죽규미 팔고,
그리고 불안 내고, 그 다음에 표본 로봇을 냅니다.
불안 내고, 표범 로봇을 가져와서 내고,
냅니다. 그리고 서수는 악마간수 세 번째,
악마 간수 세 번째.
그리고 카드가 맨 뒤.
자,
나쁘지 않아.
버그 걸렸어요.
나쁘지 않아.
어?
왜요?
카드가 살았어요, 덕분에.
좋아요. 아, 공격턴이 너무 늦네? 너무 뒤로 보냈네?
이길지도? 아, 제발 터트려줘.
아, 저게 안 터졌다.
아, 미친놈.
아.
아, 욕이 나오네, 이게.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도 모르게 욕을 했네.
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졌어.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아, 이게 하면 전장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제가 배치를 잘못했어요. 요, 이게 앞으로 좀 갔어야 됐어. 도발이 필요해서 일단은 했는데,
네. 아, 잊어버리죠. 그 다음, 그 다음.
잊어버려. 그리고, 어, 토깽사보 하나 사놔요.
갑복이 형이야. 토깽사보 하나 삽니다.
네, 그리고 새로 고침. 이제 사성에서 계속 있을 거예요, 우리는.
새로 고침. 어?
알.
알!
그 랭이호.
랭이호.
그리고 문양의 수호자 팝니다.
문양의 수호자, 잠시만요. 문양의 수호자, 문양의 수호자, 문양, 아, 팝니다.
맨 앞에 있는 거 팔아요.
네.
그리고 표범 로봇 팔아요.
표범 로봇도 팝니다.
기계 알 됩니다.
기계알 냈습니다.
표범 깝니다.
표범, 빠빠빠!
그리고 표범 로봇을 팔고,
표범 로봇을 팔고,
맹독전사 하나 가져옵니다.
네.
그리고 냅니다.
네.
그리고 위치는 알을 두 번째, 세 번째. 아니다. 잘못했다.
아.
괜찮아요. 불안이 맨 앞이어야 돼.
게, 아, 아.
자리를 비워놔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제 잘못.
아, 괜찮습니다. 불안이 알아서 죽어주지 않을까요?
그 사이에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 그러면 알이 안 나와. 하나가. 두 개가 안 나와.
아, 두 개 안 나와. 그렇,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불안으로 자리를 비웠어야 돼. 괜찮아. 이젠 나와. 세 개.
이제 나온다.
아름다워.
이병건!
아름다워. 아름다워.
이병건! 이병건!
아, 이거는, 야, 미친 듯이 잘 싸워.
아.
잘, 미친 듯이 잘 싸워줘, 저기서. 아, 이거 내가 위치를 잘못 알려줬어.
아, 괜찮습니다. 비겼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 강해져요. 자, 맹독전사 살 필요 없어요.
우린 더 강해진다. 예.
새로 고침.
새로 고침. 깽사보 할까요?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공성 파괴자를 하나 사요.
공성 파괴자를 하나 삽니다.
음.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공성 파괴자 괜히 샀네.
아,
그러면은 악마 관수를 팝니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아르거스를 삽니다.
샀습니다.
아르거스, 그 불안 브론즈 비어드랑 청동 감시자의 도발을 바, 맞춰줍니다. 아르거스로.
바로 이렇게
네, 맞춰줍니다. 그리고 팝니다.
파, 팔았습니다.
아르거스를. 그리고 reroll을 하십시오.
자, reroll 했습니다.
그럼 알이 나왔죠.
얼릴까요?
얼리세요.
얼렸습니다.
그리고 공성 파괴자를 냅니다.
공성 파괴자를 냈습니다.
세 번, 다섯 번째로 갑니다. 공성 파괴자.
다섯 번째로 왔습니다. 알을 뒤로 뺄까요?
아니요, 알 거기 딱 좋아요.
알은 여기입니다.
불안이 이렇게 터지면서 자리가 생깁니다, 이제.
아, 그렇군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좋아요.
미친.
천보에 걸렸죠? 개이득이죠?
미친.
이거 이길 것 같은데 히드라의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죽는 애가 없어요, 지금. 아, 깔끔하게 처리하고.
오, 칠 댐 딱 들어갔어요.
자, 아, 안 터졌네. 자, 터져라! 세 개.
오!
아름답고.
이왕건!
아, 끝났습니다.
이왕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제 다음부터 십육이 세 개가 나와요. 황금알이기 때문에.
천재냐?
근데 이거를 이제는 어떻게 하냐? up하고 삽니다. 왜 up하고 사는 줄 알아요?
업하고.
우리는 캉고르를 찾을 거예요.
Oh my god.
Up을 하세요.
자, 사겠습니다.
알을 사세요.
내세요. 이거 도발까지 걸려 있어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캉고르는 선생님 제가 뽑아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우와!
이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캉고르를 삽니다.
그러면 이제 캉골에서 죽은 저 황금 알들이 저, 얘 누구야? 메디브 때문에 존나게 튀어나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해치를.
이제 reroll을 하시죠. Reroll.
Reroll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reroll을 합니다. 그리고 캉고르는 여섯 번째로 듭니다.
넣습니다. 침착하게. 공성 파괴자 하나 땡길까요?
뒤로요? 근데 이게 긁는 거에 죽을 수가 있어서 그래요.
아, 그럼 대기하겠습니다.
키다가 광역 공격을 하면 얘가 죽지도 않으면 죽을까봐 지금 좀 도발을 불안정하게 앞으로 좀 보낸 겸 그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쵸, 그쵸. 음. 알이 무조건 터져야 되네요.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다 알을 도발을 걸어주는 게 급선무예요. 다음에는. 살아있다면. 우리도 아마 죽진 않을 거예요. 이십칠 그거라.
오, 미친 알.
와우. 모듈을 찾아야 돼요. 우리 모듈 로봇.
모듈.
그러니까 그냥 도발은 알이 터질 수가 있어서 모듈 알이어야지 좋아요.
모듈 알.
이것도 이겼죠? 아, 근데 이게 알이 안 죽으면 이게 이상해지는구나.
아, 아, 저기, 아,
이상해지네.
어라?
뭐, 알이 무조건 죽어야 되네. 졌어. 괜찮아요.
괜찮아. 알의 도발을 찾으면 돼요.
알이 너무 센 죄예요.
알이 센 죄야.
그냥 알이 세서 그래.
그러면 알의 도발을 찾죠.
맞아요. 그게 급선무예요.
자, 고르, reroll 할까요?
무조건 reroll이에요. 이것도 reroll.
또 reroll이죠.
Reroll이에요. Reroll이에요. Reroll이에요.
오!
됐어요.
찾았어요, 선생님!
네, 네. 아르거스를 사세요.
그리고 누굴 팔까요?
그리고 일단 reroll. 그리고 제 생각인데
생각이에요.
저, 저거, 저 뭐죠? 악마 감시자를 파세요.
악마 감시자를, 잠시만요. 악마 감시자, 악마 감시자.
네 번째, 아, 공성 파괴자, 공성 파괴자.
공성 파괴자를 팔았어요.
그리고 아르거스를 황금, 아니, 맹독전사랑 같이 넣으세요.
네.
맹독전사랑 알을 같이.
네. 했습니다.
그리고 팔, 팔아요.
팔고,
수호자를. 그리고 튼튼 껍질 수호자를 내요.
튼튼이.
그러면은 이게 이가 두 번 걸려요.
무친.
예병이 돼요.
옌병.
그리고 위치는 알을 세 번째. 아, 알을 네 번째.
알 세 번째, 네 번째.
알 네 번째. 그리고 천보가 잘 안 죽으니까 천보가 세 번째. 그래서 앞에서 저 두 개를 죽여놔야지 알이 열, 십육이 세 개가 나왔죠.
튼튼 껍질 앞, 튼튼 껍질 앞에 하는 건 어떨까요?
그렇죠.
맨 앞.
그렇게 하면 긁어가지고 얘가 죽을 수가 있어요. 캉고르가.
아, 아, 아.
옥냥이 형도 오랜만에 전장을 하시네요. 으깨기 리그에 참가하신 건가요?
신. 아, 이게 수준이 달라요, 지금.
아, 아까. 아까.
긁는 게 없어. 긁는 게 없어. 그래도 우리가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 얘가 세지긴 하는데, 이 미친 쇼를 이길 수 있을까, 이거?
Oh my God.
아, 두 개밖에 안 나. 그래도 칸구루가, 그쵸.
근데 캉구루 찬스. 이 wow.
아, 안 터졌다, 칸구루.
Unbelievable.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할까요, 저희는?
잠깐만요.
예?
죽어있는데요, 갑복이?
예?
있으시군요.
갑복이 죽어있어요, 이미.
어?
일단 우린 여기서 뭐 하냐. 모두를 찾으면 이뻐요, 기계알이.
우리의 듀얼을 계속해. 그러면은
우리의 듀얼을 계속해. 일단 이거는 우리가 더 이상 하기가 좋거든요?
네.
일단 돌리세요. 히드라를 찾으면 너무 좋아.
Reroll 합니다.
히드라를 찾으면 너무 좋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돌리세요.
고용, 아, 돌릴까요, 그냥?
예.
어?
어, 튼튼껍질, 튼튼껍질.
튼튼 껍질 나왔어요. 샀습니다. 튼튼 껍질을 팔고 또 할까요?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직 일단 사놔요. 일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아, 이건 너무 좋은데 돌려요. 새로 고침. 그거 팔아요. 튼튼껍질 청소부 팔고, 튼튼껍질 내고, 튼튼껍질 팔고, 저 룡,
황혼의 사절.
어, 룡 해서 저 천보한테 붙여줘요. 그리고 돌려요. 아, 얼려요. 그치.
얼렸어요, 선생님.
그 다음 이제 우린 뭐 할 거냐. 저 사사랑, 사사랑 이거 있죠. 맹독전사 팔 거예요.
네. 어, 여기 어떡하죠, 근데? 여기 난리 났는데요?
근데 이거 우리가 순서대로만 싸우면 돼요. 우리가 순서대로만 싸우면 돼. 겁먹지 마.
아, 두려워요.
우리 미친놈이야.
아, 두려워요, 우리.
저쪽이 더 두려워야 돼.
어, 묻힌, 묻힌 놈은 우리였어요.
저쪽이. 어, 미친놈 우리야.
와우.
그리고 히드라를 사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돌리세요. Reroll. Reroll. 자, 황혼의 사절 팝니다.
황혼의 사절을 팔았습니다.
푸른 비늘 맹독 전사 팝니다.
팔았습니다.
칼조용, 칼조용 팔고. 히드라 장착.
장착, 온!
그리고 박물관 마술사 삽니다.
박물관, 박물관 마술사 샀습니다.
그리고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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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 마술사 내고
박물관 마술사 내고.
판다.
판다.
박, 박물관 마술사 사고
사고.
낸다.
낸다.
팔고
팔고.
Reroll.
Reroll.
토깽사부 히드라한테 발라준다.
발라준다.
캉고르 수습생의 위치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히드라 첫방.
첫방.
그리고 악마가 네 개인데 혹시 모르니까 냅둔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문제.
문제.
저쪽이 잽, 슬라이 윅. 이걸 기용을 하면은 캉고르 수습생을 써보지도 못하고 죽을 수 있다. 잽이 없어요.
없다.
그 대신 대포가 세 발이야. 근데 이거 순서대로만 하면 무조건 이겨. 그리고 이거 이쁘게 긁기 때문에 어미임프를 소환 못하고 죽인다는 게 큽니다.
오! 아, 캉고르가. 선생님, 캉고르가. 캉고르가 많이 아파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거 어떡하죠? 선생님! 어! 한 명 없앴어요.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큰 거 잡았어, 큰 거.
아, 티드라야!
이겼어, 이겼어. 이것이다. 근데 이제 적은, 적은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육성이잖아요. 잽을 고용할 겁니다.
그러면 잽을 고용하겠죠?
우리는 잽을, 잽을 염두에 두고 대처를 해야 돼요.
잽을 염두에 두고! 그럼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 일단 Reroll.
정의로운 수호자가 있어요. 아, reroll 할까요?
어, 정의로운 수호자는, 어, 좋아요. 정의로운 수호자 하나 사놓죠.
아, 네.
그리고 reroll.
Reroll.
아, 학생이 아주 그 좋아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동물원 로봇을 하나 삽니다.
동물원 로봇 샀습니다.
그리고 토깽사부 팝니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토깽사부 팔고요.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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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어, 묻힌 아르거스.
동물원 로봇 냅니다. 팝니다. 그리고 아르거스를 알과 청동감시자에 발라줍니다.
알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핫!
그리고 팔아줍니다. Reroll. 불안은 얼릴 필요 없습니다. 정의로운 수호자 냅니다.
위치.
빛이 힘이죠.
다섯 번, 거기에 냅니다.
우린 싸운다.
아니, 정의로운 수호자 네 번째. 어차피 이게 도발이라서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저쪽은 광역기 휘둘러치기를 안 씁니다.
Oh my god.
잽을 찾아도 우린 대처가 됐어요.
Oh my god.
이제 우리가 그 해야 되는 거는 알이 너무 튼튼해서 캉고르 수습생이 터져야 되는데 알을 앞으로 좀 빼는 판단을 해야겠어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제가 좀 잘못 생각했어요. 어, 대포 이렇게 하면 더 안 좋은데? 이거 오픈인데 여기 싹 긁히면 끝인데 쟤?
이거 저희 저질러 버립니까?
저질렀어요. 우리 이겼어요.
우와, 저질러 버리, 이거 저질러 버린 거냐고! 이완건!
이겼어요. 이거 운빨로 이겼어. 운빨로. 운빨이 아니지. 저쪽에 배치를 그지같이 했지. 끝났어.
Oh my god.
Oh my God.
끝났나요?
알을 앞에다 놨어야 됐다.
아. 어, 끝난 것 같아요, 확실히.
좀 그지같이 했네.
어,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이왕건! 이왕건! 야, 이게,
이게 옥냥이의 힘이다.
이게, 이게 치매 듀얼? 묻힌 백육 점.